지금 장성원 선수가 볼터치가 좋지 않았어요. 세징야,
뭐 그만큼 제주의 압박이 강하기 때문에 볼 컨트롤이나 패스가 쉽지 않다고 하겠지만은
이용래. 아, 지금도 보세요. 앞을 보지 못하고 지금 횡패스가 나오거나 뒤를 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세징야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 저에게는 수비에 가려서 세징야가 쉽게 볼 수 있는 공간이 안 보인다는 거잖아요.
김지혁.
지금 세징야가 저 위치에서 공을 잡지 않고 지금 정치인 선수가 이런 크로스를 올릴 때 세징야 선수 박스 안으로 침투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오!
네,
지금 하프라인까지 내려와서 공을 잡고 풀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지금 요 상황인데요.
여기서 앞쪽으로 연결 어렵게 잡고 오른쪽에 수비를 둔 가운데 슈팅을 가져갔어요.
지금 이런 장면은 지금 정치인 선수가 동료들의 움직임에 대한 인식 없이 그냥 급하게 크로스를 올리는 데만 급급했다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세징야가 볼을 잡을 때 이제 어, 패스할 공간이 보여야 되잖아요. 사실 위에서 보면은 저희들이 볼 받을 선수들이 보입니다만 막상 볼을 소유하면 앞에 수비수 큰 선수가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런 그런 부분들이 뭐 에드가 선수 그리고 올해 다시 복귀한 박기동 선수가 있다고 하면은 조금 시간을 버티면서 세징야 선수가 스프린트로 침투를 할 수가 있을 건데 그 이전에 다시 또 제주에게 공을 뺏기니까 지금 세징야 선수도 무의미한 움직임만 많아진 상황인데
받는 선수의 움직임이 중요한 거죠. 네. 어, 중간 세징야 있고 왼쪽에 정치인 있습니다.
오, 단독 찬스대요.
자, 빠르게 가운데로 연결, 세징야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대구의 공격.
대구의 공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반대쪽.
더블 수비네요. 반대쪽.
아,
아, 이거 보세요.
정말 제주는 지금 어느 지역으로 대구의 공이 가든
어, 정태욱이 수비에서 공격으로 가세.
아, 자, 제주 속도 올립니다.
자, 볼 뺏어내고 있는 제주. 네, 정태욱이 없는 수비입니다. 진성욱이 자, 왼쪽으로, 왼쪽에서 기회요.
자, 지금 사 대 사, 사 대 사 상황이에요.
접어놓고
접어놓고 어,
어,
어, 위험했어요. 다행입니다.
아, 지금은 정말 공민현 선수가 조금만 침착했다고 하면은 완전히 대구의 골망을 갈랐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완벽한 제주 역습이었습니다.
공민현이죠. 그렇죠. 네, 아, 지금 밀물처럼 밀고 올라갔어요.
지금 반대편에 진성욱 선수가 지금도 결정했죠.
아, 지금 천만다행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위험.
근데 여기서도 쉽게 통과합니다.
네, 아, 골문이 열려 있었는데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대구는 지금 하나의 패스에 좀 정성을 기울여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유효 슈팅.
네.
지금 쉬운 패스를 계속 미스를 하면서 제주에게 공을 넘겨주고 넘겨주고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수비가 옅어지면 제주는 바로 카운터로 들어오거든요.
그래도 정태욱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세를 하니까, 공격에 가담을 하니까 이게 또 공격할 때에는 이제 수적인 우위를 가져갈 수 있군요.
그렇지만 또 순간적으로 수비가 얇아지는 그런 상황도 나오고요.
어, 자, 정태욱이 볼을 뺏겼습니다. 진성욱.
그러니까 정태욱이 공격에 가세할 때는 볼 소유를 확실히 하거나 그렇죠.
정태욱의 골의 가세는 정말 쉽지 않은 순간.
안 될 때는 끌어 들어와야 되겠군요.
그렇게 수비수 뭐 정태호, 김진혁 선수가 올라왔는데 거기서 쉽게 공을 뺏기면은 그 뒤에 수비는 누가 책임을 집니까?
그렇죠. 지금도 이제 정태욱 선수가 볼을 뺏기니까 바로 위기를 맞을 뻔했던 대구에프씨입니다.
예. 반대로 지금 제주 같은 경우에 진성욱 선수가 경기 운영을 상당히 잘해준다는 게 자기가 공이 왔을 때 소유하면서 조금 상황을 봐야 될지 아니면 빠르게 연결을 해주고 자신은 공간으로 침투를 해야 될지 그 판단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제주의 프리킥인데요. 실점하면 안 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 일점골을 가동했던 정훈 선수의 왼발 그리고 이창민 선수의 명품 오른발 둘 다 대기 중입니다.
지금 오 위 팀 제주인데. 아씨!
이창민 슛! 정
정면!
상민을 처리하는 문경건 골키퍼.
문경건 골키퍼의 멋진 성공 선방을 합니다.
문경건 선수는 이제 전반 중반에 좀 나왔던 실수들 또 이제 안정감을 조금은 찾아가는 모습이고요.
프리킥 슛을 정확하게 막아냈습니다.
어, 이것도 지금 잘 끌어냈죠.
아, 지금 전반전인데 상당하게 지금 긴장되고 있습니다.
측면 작업인데 가운데로 가세해서 수비 숫자를 더 순식간에 늘렸습니다. 이창민.
제주 선수들은 자신들의 포지션만 구애받는 게 아니라 전 영역을 움직이면서 그 상황에서 어떤 수비 대응, 어떤 압박 형태를 가할지에 대한 인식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감독이 이제 전술을 저렇게 꼼꼼하게 짜면 선수들이 영리하지 않으면 못 따라겠고요.
즈바사 쪽으로 합니다.
츠바사 가운데로 연결합니다.
가운데 접고, 아!
아, 지금 제가 측면에서 지금 가운데로 가세하면서 볼을 끌어냈어요.
다시 제주에게 골을 막,
자, 지금 제주에서 뛰고 있는 여름 선수가 과거 광주 시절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길 감독님 축구는 몸도 힘들지만 머리도 힘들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소화해내기 시작하면은 정말 선수도 발전을 하게 되는 거고요.
<laughs> 네. 어, 그래요. 머리는 많이 쓴다고 나빠지는 거 아니잖아요. 쓸수록 좋아지는 거잖아요.
아, 쓸수록 좋아지죠.
네.
예, 몸은 좀 어, 컨트롤하면서 컨디션을 항상 조심해야 되지만 머리는 계속 돌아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공간 나옵니다.
자,
아, 좀 더 슛!
아, 해봤던 정우재.
비켜갑니다! 정우재!
선수도 슈팅력 있는 선수입니다. 공간
그렇죠.
정우재 슛을 다시 한번 옆으로
열어주면 바로 이렇게 날아와요.
아, 지금 전반전 경기 정우재 선수가 아주 아, 강력한 슈팅을 한번 해봤는데요.
흔들었습니다.
정우재 선수에게 이런 옵션이 있다는 거 대구 팬들은 정말 잘할 텐데 지금 공을 잡으니까는 외반이 두 명들이 나왔잖아요.
정우재 선수의 멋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대구 선수들은 다 빠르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 꽤 많은 관중들이 들어와서 경기장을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에는 많이 오셨는데요.
사실 그 삼 라운드까지 좀 부진한 성적이라고 한다면 대구 팬들 실망도 할 수 있지만은 물론 지난 광주전 끝나고는 홈팬들이 아쉬움의 야유도 뱉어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사 라운드 되니까 다시 이렇게 경기장 찾아주시잖아요.
네.
그럼 대구 선수들이 해야 되는 건 뭐죠? 그 팬들의 성원에 대한 자신의 경기력의 보답이죠.
오늘 사 라운드
그렇습니다.
네, 그 책임감들을 선수들이 보여주길 바랍니다.
경기죠.
진정한 팬은 팀이 어려울 때 함께 해주는 거죠. 이게 진정한 팬이죠.
그렇죠. 네네네. 그런 차원에서 이 대팍을 채우고 있는 팬들 정말 진정한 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쪽, 아, 지금은 이동률이 들어갔는데 진성욱 선수가 좀 급하게 처리했습니다. 급하게 처리했다기보다는 좀 잘 못 준 거네요.
네, 뭐 선택지가 나쁜 건 아니었는데 대구 선수들도 거기에 대한 수비 대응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죠.
자, 전방에서 지금 두 명이 압박을 했습니다만 쉽게 벗겨놓고 들어갑니다.
아,
오른쪽으로 어드밴티지 그대로 갑니까?
자, 지금도 뭐 안현범 선수가 매끄럽게 본인의 어떤 속도를 조절하면서 두세 명 사이를 쉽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동률이 이제 빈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가는데 저럴 때 패스만 잘 연결되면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 것 같은데 오늘 이제 몇 차례 이동률이 수비 뒷공간으로 파고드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만 정확하게 연결은 안 됐어요.
이동률 선수의 모습 보면 아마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서로의 약속된 전술적 움직임이 그래도 좋아요.
네.
지금 안현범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가니까 이동률 선수는 사이드로 완전히 빠지면서 서로의 위치를 바꿔주고 있었거든요.
김오규가 왼쪽으로 정확하게 처음에 어, 이건 좀 어정쩡해 갔어요.
김오규가 왼쪽으로 갑니다.
정치로 달려갑니다. 자, 뒤쪽으로 유현수가 자, 멀리 차줍니다. 진성욱, 이용래의 반칙.
이용래 반칙.
이 정도 위치에서의 파울로 끝나는 건 괜찮습니다.
그렇죠. 일 라운드 성남전 이 퇴장을 당하면서 팀에 굉장히 미안함을 표시했었던 진성욱 선수.
그런 부분에 대한 본인의 아, 팀에 다시 내가 역할을 해서 그때 퇴장을 갚겠다라는 의지도 남기일 감독이 확인을 했을 거고, 또 진성욱 선수가 대구전 통산 세 골 기록하면서 대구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히스토리도 믿어, 믿고 오늘 기용된 것 같습니다.
왼쪽에서 프리킥 기회를 얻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제주 유나이티드의 프리킥 찬스입니다.
힘없이 몰아붙이고 있는데 골은 안 나오고 있다. 이것도 사실 잘했을 생각해보면 가운데 하나예요.
지금 좀 골은 나지 않는 순간은 정말 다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제주가 앞선 세 경기에서 그런 패턴이 많았기 때문에
프리킥 헤더!
헤더! 선방입니다! 문경건 골키퍼 다시 한번 선방!
이 선수였나요?
오늘 문경건 골키퍼 첫 출전에서도 불구하고 멋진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정우재 선수였나요? 예. 정합 속에서도 공을 쫓아가면서 머리로 연결까지 해냈고요.
네.
예. 지금은 머리가 염색됐던 걸로 봐서는 김오규 선수 같네요.
김호규 선수죠.
그래요.
네.
아, 두 선수 겹쳤네요.
네.
야, 겹치고 말았죠.
정우 선수도 지금 같이 떴고요.
네.
마치 그 만화 애니메이션 나오던 쌍둥이 슛같이 두 선수 겹치면서 머리로 연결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서 다시 또다시 제주 유나이티드 가운데 이동률 선수가 서성거리고 있고, 어, 볼 살아있어요.
왼쪽에서 다시 한번 막아야 됩니다.
반대쪽! 흘러나온 볼! 급하게 걷어내고 있는 황승민.
황승민이 걷어냈습니다.
측면에서 국민현 선수가 순간적으로 공을 잡고 있을 때 어느샌가 또 사이드를 따라 들어오는 뭐 진성욱 선수라든가 정우재 선수라든가 이런 움직임이 제주는 활발하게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현 선수가 이렇게 많은 것을 결국 황승민 선수가 수비로 걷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동률 선수가 전방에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데 이십이 세 이하 카드에는 팀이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유용한 카드이기도 하죠.
이렇게 하면 골킥이죠. 네. 정말 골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선발 출전한 선수가 잘해줄 때는 더 유용하죠.
최대한 오랜 시간 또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는 슈팅의 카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멀리 찹니다.
여름, 아, 넘어지면서 앞쪽에 뛰는 진성욱.
넘어지면서 잡지 못했고 빙글 돌아서고, 아, 지금 제주의 공격은 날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빙글 돌아서면서 뺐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진성욱.
진성욱 측면
정우재 또 측면 들어가고 있고요.
왼쪽 정우재.
들어가죠.
자, 갑니다.
정우재
저런 일 대 상황 패스 연계 좋습니다. 빠르게 처리. 그대로 슛!
슛! 비켜나갑니다.
저런 슛을 할 선수는 이창민이죠.
사실 이런 각도에서 중거리 슛 시도하기 쉽지 않은데 이창민의 오른발이니까 가능한 그런 장면입니다.
제주의 공격은 전반전에 날카롭지 않습니다. 날카롭네요. 네.
이창민은 지금 맞고 나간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죠. 아, 살짝 지금 굴절이 됐나요?
네, 김영수 주심도 인정을 했습니다.
아, 워낙 빠르니까요. 이게 주심들도 저런 장면은 놓치기 쉽겠어요.
주심들도 정말 잘 보고 갖고 보이더라고요.
이 페널티 박스 사각 지역에서 사실은 각도가 좀 사각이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슈팅을 시도하지 않는데 이창민 선수는 저 위치를
네.
지금 전반 이제 끝 종료 직전인데 지금 코너킥 다시 한번 지금 실점 위기인데요.
오히려 선호하는 선수예요. 네. 마치 복사포처럼 순간적으로 확 끌려 내려가는 그런 슈팅.
더 이상 실점은 안 됩니다.
자, 이제 여름 선수 차례인데
여름 선수가 찹니다.
여름의 코너킥 했는데 걷어냈어요.
코너킥 좋아요. 네, 걷어냈고요.
어, 자, 선수 전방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오, 이건 완전 좋은 슈팅인데요. 전방으로 갑니다. 츠바사 쪽으로. 네, 츠바사.
다시 아, 찌바사 정도면 정우재를 한번 돌파할 필요는 없었나요?
츠바사면 정우재 정도는 갔어야 되는데 이게 좀 굴절, 이게 너무 원터치하고 마네요.
한번 돌파를 하고 본인이 직접 슈팅하는 시도도 이 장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대구로서는 좀 속이 타네요.
이제 전반 사십사 분. 이제
그렇습니다.
예, 이런 카운터를 이용하는
네.
하지만 대구에프씨는 후반이 강하기 때문에
게 대구의 축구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데 올 시즌은 참 이런 장면들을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좀 기대할 만큼 큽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이제 속도 그리고 완성도 이런 게 참 높은 게 대구인데 오늘 보니까 역습할 기회는 또 많지 않고 저런 장면에서는 왠지 마침표를 못 찍고 오는 장면들이 많아요.
네. 어, 정치인 선수가 많은 움직임으로 활발하게 분전해주고 있는데 조금만 판단을 역방향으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문경건 골키퍼가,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 사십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경기 내용은 제주가 앞서고 있습니다만 스코어는 영 대 영. 축구 경기가 이렇게 가끔은 불공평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이게 또 축구죠.
제주는 유...
한편으로 또 이렇게 버티고 있는 팀들이 언제 또 득점에 행운이 또 따를지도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걸 또 수용해야 되는 것도 축구의 일부분이죠.
네, 이병근 감독은 오늘 약간의 변화를 꾀했고 뭐 이영래 선수를 중원에 갖다 놨는데 공격은 활발하지 않습니다만 제주의 공세는 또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어!
어, 저희들이 아까 불공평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지금 대구가 기회를 만날 뻔했어요.
네, 이런 또 박스에서 적극적으로 시도하다 보면 무슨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고요.
그럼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순간부터
네, 적극적으로 시도할 때 행운도 이득도 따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 이 분이죠.
대구는 지금 전반을 일단 실점 없이 버티겠다고 했던 문제 선수였죠.
예. 하지만 실점 없이 무, 무득점으로 가면 참 좋은데!
실제로 더 이득을 받습니다.
자, 왼쪽으로 오랜만에 간결하게 연결됐습니다. 왼쪽
자, 세징야 쪽으로 갑니다. 세징야 쪽으로, 어! 다시 한번 슛!
권한진이 헤더로 끊어냈어요.
자, 어쨌든 권한진이 해결을 해도러 갔습니다. 예, 어째 이제 대구에프씨의 코너킥 상황입니다.
자, 지금 김오규 선수를 쉽게 따돌리고 크로스까지 가져갔고요.
네. 지금 전반 사십오 분 내내 철옹성 같았던 김호규 선수였는데
이제 드디어 대구의 첫 골 기회가 왔습니다. 코너킥인데요.
왼쪽에서 프리킥 세징야가 찹니다.
세징야가 찰 수 있을지. 자, 갑니다.
권한진 흘러나왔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츠바사, 츠바사.
집었어! 아!
역시 세징야. 네, 제주의 볼이 선언됐고요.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아, 세징야가 답답한 듯 제스처를 취해봤는데요. 뭔가 지금 많이 뛰고 있습니다만 밀리고 있다는 건 느끼고 있겠죠?
밀리고 있다는 점은 좀 불안한 상태입니다.
세징야 선수가 해결해 주려고 하면은 역시 에너지나 집중력을 응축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 전반의 활동량을 봤을 때는 후반에도 가장 중요할 때 세징야 선수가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전반에
네.
하지만 전반은 아쉽게도
마지막
그렇습니다.
영 대 영으로
안일권 선수의 반칙. 자, 프리킥을 얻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동률 선수의 반칙이군요.
대구도 마지막 공격이라는 판단에 지금 수비수들을 계속 전방으로 올려놨고요.
대구의 공격 마지막 공격 대펜 대펜과 이어지실까요?
황승민의 프리킥.
프리킥!
자, 흘렀어요.
자, 흘렸습니다.
태우 골키퍼 선수가 빠르게 판단 잘 나와서 처리합니다.
골키퍼. 네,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휩쓸 울리면서 전반전 경기는 영 대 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제주의 공세가 거셌습니다만 오늘 이영래를, 이영래 선수를 중심으로 한 아, 대구 수비가 잘 버텨내면서 전반전 경기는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네, 아쉽게도 전반전은 아쉽게 영 대 영으로 기록했습니다만은 이제 후반전 경기에서는 꼭 대구가 어쨌든 첫 골을 넣을 수 있, 후반전에 또 골을 넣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불안한 감이 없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대구는 어쨌든 전반전 무실점으로 마친 것은 의미가 있었고요. 제주는 상당히 전술적 움직임을 잘 활용하면서 계속 어, 대구 수비를 흔들었지만 역시 고민이 결집에 집중이
저는 아쉽게도 이제 전반전 중계를 마치고요. 저는 이제
네.
이거는 후반에 풀어야 될 남기일 감독과 선수들의 숙제입니다.
율하체육공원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후반전 상황은 제가 경기 끝나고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확인되겠습니다. 여기는 디지비 대구은행파크입니다.
디비손해보험이.